광고 타임 아니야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렇게 시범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오늘 이번 시즌 저희 응원단에 새로운 얼굴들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인사 한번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저희 한 명 한 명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올해도 타이거즈와 함께하게 된 치어리더 변하율입니다. 올해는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응원을 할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김민기입니다. 이번 연도에도 작년과 같이 작년보다 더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팬들분도 많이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시즌 <laughs> 처음 합류하게 된 신입 치어리더 염세빈입니다. 신입만큼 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즌 새로 합류하게 된 신입 치어리더 유세빈입니다. 기아 타이거즈와 함께 한 몸으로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지켜봐주세요.
이해활 기아 타이거즈.
감사합니다.
네.